윤석열 정부 1년은 민주주의가 역주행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집권만 하면 언론부터 길들이려는 여당의 못된 습관은 여전합니다. 사실 국민의힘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집권만 하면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작하고 야당이 되면 정반대로 언론 자유의 수호자 코스프레를 시작합니다. 마치 서로가 내로남불의 무한궤도에 빠진 것처럼 역할만 바꿀 뿐입니다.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야당은 만나지도 않고 듣기 싫은 언론은 좌파 언론으로 매도하고 법은 다 무시하고 시행령으로 밀어붙이고 국회 입법은 거부해버리는, 과연 이런 것도 민주주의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언론 길들이기, 시행령 통치, 거부권 통치, 그리고 사정기관을 동원한 법복 통치를 즉각 중단하십시오.